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제가 매매하고 싶은 거 지금 121선 저항인데요. 여기서 한번 제가 매매를 해볼게요. 예. 확실히 자, 지금 보시면 첫 번째예요. 첫 번째이기 때문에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이거는 예, 한번 볼게요. 보니까 나쁘지 않은 자리예요. 자, 볼까요? 지금 아직 한 번도 저항받질 않았어요. 한번 볼게요. 자, 1차적으로 셀 한번 칠게요. 자, 좀 위에서 쳤어야 되는데 좀 보죠. 예. 예. 저항이 확인이 됐어요. 예, 저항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게 왜냐면 첫 번째에서는 지금 요 보시면 얘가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도 안 닿았어요. 그렇죠? 그리고 처음에 닿기 때문에 여기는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뭐 60일선도 여기서 한번 저항받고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는 여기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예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저는 제가 보기엔 이거 다음 봉에 아마 될 것 같아요. 한번 보도록 하죠. 왜 저항이 될 수밖에 없는지, 예, 이런 부분이 굉장히 여러분들 선물을 하시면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왜 이평선만 가지고 왜 매매를 못해요, 우리 여러분들. 이동평균선이 다 답을 알려주잖아요. 이게 내려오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예? 이동평균선은 121선은 충분히 뭐다 우리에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선이에요. 왜냐하면 얘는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니까. 예? 그렇잖아요. 지금 자, 우리 매수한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뭐 1, 2분 됐는데 벌써 30불, 40불 수익이잖아요, 여러분들. 예? 이게 바로 121선을 매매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처음 닿으면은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이거는 한 번도 안 닿잖아요. 우리 여기서 급락을 하면서 한 번 거의 안 닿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이거는 조금은 예, 수익이 크게도 날 수도 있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올라가더라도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자, 봅니다. 충분히 내려올 거예요, 여러분들. 100불 이상은 수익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100불 정도 수익 내고 한번 매도를 한번 치는 것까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예. 지켜봅니다. 예. 충분해요, 충분해. 저항 받아도 돼요. 저항 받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는 기다려요, 기다려.
예, 충분히 내려옵니다, 이거. 자, 저는 여기서 하나를 더 칠게요. 자, 봐요. 자, 보면 올라오면 하나를 더, 한 번 더 셀을 치겠습니다. 이거는 내려올 수밖에 없으니까. 내려올 수밖에 없으니까. 저는 지금 두 계약 했어요. 이런 좋은 자리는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자리라 그래요, 여러분들. 자, 봅니다. 예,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 이러한 자리 자체는 기회의 자리예요. 기회의 자리. 비중을 실어도 되는 자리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예? 충분히 비중을 실어도 되는 자리예요. 그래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자리라는 거. 이거 제가 보기에는 이거 다음 봉에는 거의 음봉 나올 확률이 커요. 그럼 그때는 제가 100불 이상 되면 정리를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봅니다. 자, 이런 데서 비중 실지 어떤 데서 애매한 구간? 절대 횡보 구간에서 비중 실는다. 이거는 돈을 잃는 지름길이죠. 하지만 뭐다? 좋은 자리에서 매매를 한다는 건 뭐다? 그만큼 좋은 거죠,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러한 부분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항상 이 부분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매매에 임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봐요. 이 다음 봉에 약간 나오더라도 얘는 내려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예. 그게 바로 121선이 가지고 있는 성질이에요. 이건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예. 자, 봅니다. 자, 지켜봐요. 자, 지켜, 아니, 상관없어요. 올라가도 내려올 수밖에 없다니까. 쫄지 말아야 돼요. 이거 쫄 자리가 절대 아니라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기다리면 내려오는 자리라니까. 왜 쫄아요? 절대 쫄아서는 안 되는 자리인데. 예? 쫄 필요가 없는 자리지, 이 자리는. 왜 쫄아? 하락이 예상되는 자리인데, 이거는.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자리인데. 예?
자, 내려오죠. 한번 큰 음봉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야지 여러분들께 제가 이게 녹화를 직접 하면서 하는, 예, 메리트가 있죠. 예. 자, 벌써 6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갈 수밖에 없다. 예. 아니에요. 괜찮아요. 절대 못 올라가요. 절대. 절대 못 올라가요. 제가 왜 이렇게 자신하는지 한번 보시라니까요. 절대 못 올라간다니까. 봅니다. 예. 보통 왜 그러냐면 제가 그랬잖아요. 이평선의 성질 때문에 그래. 이평선의 성질 때문에. 예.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꼭 이거는 진리예요. 진리. 이동평균선의 진리예요. 진리 여러분들. 자, 내려옵니다. 자, 한번 시원하게 내려와 줬으면 좋겠죠? 저도 그래요. 시원하게 내려와 줬으면 좋겠는데 왜 안 내려오는지 모르겠어요. 예. 내려올 거면 빨리 내려오지. 보통 사람을 너무 애간장 태우죠. 하는 거 보면. 예. 내려와요. 크게 한번 빵 떨어져야지. 그래야지 우리 저녁값도 벌고 그러죠. 오늘 불금이니까, 예, 저녁값도 벌고 그럴 수가 있어요. 예, 봅니다. 자, 내려오죠. 자, 그쵸? 내려와요. 예. 자, 우리 100불 되면 이거 하나 정리해요? 자, 봅니다. 제가 분명히 100불 먹을 수 있다 그랬어요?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들께. 100불 먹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예. 이렇게 매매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 이거 다음 봉은 한 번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전 100불이니까, 목표가 100불이니까, 100불, 저는 100불 목표라고 그랬으니까 100불에서 정리할 거예요. 예. 여러분들. 자, 100불 되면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신기하지 않나요, 여러분들? 제가 얘기한 대로 내려가잖아. 갈 수 없다고 그러잖아, 제가. 맞는 거예요. 자, 이거 정리할게요. 자, 이거 또, 자, 100불 되면 정리할 거예요. 110불이네. 그쵸? 120불? 자, 정리할게요. 좋죠? 180불 먹었어요. 180불, 여러분들. 이렇게 금세 수익이 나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꼭 보시기 바래요. 제 영상, 이 영상 정말 중요한 영상입니다. 딱 10분 만에 180불. 121선 저항이 될 수밖에 없고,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랄게요. 예, 이상으로 121선 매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제가 이 돈따 다선이죠. 이 돈따 다선에 와서 매매를 좀 했습니다. 매도 쪽으로 매도를 걸어놓고, 자, 보시면 제가 여기다가 한번 이동평균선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사비 indicator moving average. 자, 5일선 정도만 올려놓고, 5일선 정도만 올려놓고요. 한번 볼까요? 자, 5일선을, 자, 이탈, 보시면 이탈을 했어요. 여기서 이탈을 하면서 제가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손절선은 여기다 잡아놨어요. 여기 어디 여기다 잡아놓고 본 거예요. 그랬더니 어째 주가 자체가 급락을 하죠. 그러면서 뭐예요? 쭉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은 제가 오늘은 욕심을 부려봤어요. 욕심을 어떻게 부려봤냐면 5일선을 가지고 욕심을 부려봤습니다. 자, 이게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5일선을, 예, 한번 볼게요. 돌파하지 않는 한은 뭐 수익이야 많이 났으니까 뭐 좀 갖고 가보는 전략으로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바로 돈따 다선의 매력이죠. 마지막 닿는 선 내려오면 급락. 이런 매력이 있는 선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매매하기가 쉬운 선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래서 오늘은 이 돈따따 선이 과연 어디까지 갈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지금 한번 요 중간에 방송을 찍어봤는데요. 만약에 더 큰 수익이 나게 되거나 그러면 한 번 더 같이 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바로 돈따따선의 매력입니다, 여러분들. 예. 이거 어떻게 제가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 돈따따선을. 이게 보시면 이게 닿으면 크게 내려오죠. 예. 닿으면 크게 내려. 아직 돈따찌선은 안 나왔는데 이런 흐름이 이렇게 5일선을 보시면, 자, 이렇게 5일선을 보시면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 이 정도에서 매도하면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는 5일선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바로 돈따따선을 매매하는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